확실히 달라요.
아, 저기 이제 1228님께서 서울 콜라만 빼고 괜찮았다고.
아, 이 정말 많은 분들이 네. 네네. 니 빼고 그러니까 니는 가세요. 정훈 씨는 가세요.
아.
가시고 저희끼리
네네네.
근데 확실히 저희가 허경환 씨가 이제 몸값이 비싸서 못 오셨는데,
진행하겠습니다. 예. 그렇죠.
네네네.
아, 허경환이 이제 비싼 이유가 있다라는 또 이제 또 그런 증명이 되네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가세요.
예, 예.
가시면 됩니다.
그럴까요?
네네.
네.
서울콜라 억지
고생하셨습니다. 스윙 아름다워.
오세요. 야, 억지 왕이다.
아, 너무 너무 근데 저희도 사실 이게 그래도 많이 키키키 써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예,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네네네.
근데 저희가 또 준비된 공연이 많이 있습니다.
네. 예, 많이 있죠.
맞죠? 예.
우리 또 좀 뭐 이렇게 예, 소통을
여러분들과 소통할 거예요. 그런 시간도
네.
내.
있고.
네네.
네.
네네.
김해 비가 너무 많이 온다고 상덕이 형 집에 전화 한번 해보라고.
아, 정말로
아.
와, 감사하네요 또.
효자네요. 전화했습니까, 김해?
아니 근데 저희도 지금 부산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저희가 여기 부산입니다.
네네네.
예, 예.
네네.
근데 생각보다 네네네.
아니, 상국 씨가 이제 고향 김해니까 지금 김해 전화하셨나요?
아니 근데 생각이 비가 안 와요. 우리가 봤잖아요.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는 안 오고 있고. 예, 예,
네네네.
아, 김해 지금 비가 많이 온다고 하니까
예.
지금
그런 거예요.
예.
댓글들을 보통 보니까 보통 지금 어떻게들 지내셨는지 좀 많이 궁금해하시는 것 같아요.
네네.
근황에 대해서.
네네네.
예.
우리 상국 씨 어떻게 지냈습니까?
짧게라도 어떻게 지내는지 그것만 좀
지금
아, 저는 최근에 이제 사실 프로 레이서로, 예,
한마디씩. 예. 그쵸. 예.
프로레이 자동차?
레이싱 선수로 요즘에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 그렇게 하고 있고.
예, 정남 씨는 요즘에 어떻게 지냅니까?
저는 이제 뭐 사실 열심히 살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
네네.
네.
뭐 일단 뭐 유튜브 채널을 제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유정남 씨 또 유튜브 채널 홍보 잠시 가시죠. 예.
예, 웃음 보따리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고 구독자가 한 13만 정도 됐는데, 네네네네.
네.
와, 예.
웃음 보따리 정말
예.
네네네.
재밌는 개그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정훈 씨 근황.
아, 저 같은 경우는 뭐 최근 3월까지 방송을 했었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정훈 씨를 아는 사람이 많나요?
네. 있죠. 많죠.
왜 잠시
<laughs> 그다음 뭐 얘기를 해야죠. 그다음에 뭐 받아쳐야지.
아니 잠시만.
네네.
정훈 아니야, 부모님 말고
그러니까요. 많죠. 예. 아, 그럼 다 알고 계시죠.
누구 다 우리 정훈 씨 아시죠?
네네. 그리고 제 근황 얘기하는데 너무 싹둑 잘라버렸어요.
아, 예. 아, 싹둑이 아니라, 예.
관리자님 그만 자르세요가 아니라 양상.
아, 서울 콜라 좌로 기억하겠습니다.
<laughs> 네, 저는 최근 이제 올해 3월까지 땅만 빌리지라는 프로그램을 네, 거기
예. 네. 땅만 빌리지.
예.
뭐 이렇게 좀 유명하신 분들과 같이 프로그램을
누구랑 하셨습니까?
예.
뭐 김병만 선배,
김병만 씨, 예.
아, 우리 선배님.
김구라 선배,
아, 우리 선배님들.
예.
네, 뭐 윤두준 씨, 영화배우 이기우 씨, MC 그린, 뭐 효정, 네.
예. 예. 저기 이모니 씨로 나오는데 이모니. 예.
임원희 씨 아닙니다.
아, 제가 사실 닮은 사람이 많아요.
<laughs> 닮았어.
아니 근데 지금 이제 정훈이가 약간 살이 쪄서 이모니 씨 약간 닮은 꼴이 있는데
네네네.
아, 맞다.
이제 그 전에 예전에는 그 미키정 씨?
네. 네.
아, 미키 저기 똑같이.
하리수 남편 미키정 씨.
예, 전 남편이죠, 전 남편.
네, 그렇죠.
아,
예.
예.
닮았다고.
하리수 전 남편 미키정 씨. 예.
네네.
예.
똑같았죠. 예. 그리고 저도 지금 현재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고요.
예.
이제 와이프랑 같이 네, 부부 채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네네.
웃음 거래소라는 채널이고요. 예.
예.
황현희 씨, 임현희 씨, 예.
아, 예, 항현희 씨, 임원희 씨, 아, 많이 닮은 꼴이 있네요.
희자가 다 들어가네요. 예. 네네.
예, 예, 저도 근데 유튜브 또 채널을 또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테니스 좋아하시는 분들 또 포티러브로 네, 또 구독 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네. 네.
그리고 제가 또 다음 주에 또 이제 프로 또 이제 경기가 또 9월 4일 날 네, 마이더스 레이싱 팀으로 또 이제 출전을 하니까 여러분들
네네네. 어. 어.
우승한 적은 있습니까?
아마추어에서는 우승을 하고 이제 슈퍼레이스에서 이제 프로에 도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
아, 멋있네.
이야.
여러분들 많이 예.
보면은 되게 다재다능한 것 같아요. 상국 씨는 뭐 또 뭐냐?
음.
그 또 물 위에 둥둥 뜨는 거 그것도 잘하잖아요.
아, 플라이보드도 예,
그것도 이제 되게 선수로
아, 그렇죠.
선수급으로 예, 하고 있죠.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예.
정남 씨는 뭘로 활동하고 있어요? 정남 씨 운동하세요?
저는 그냥 운동 안 좋아합니다.
아, 운동하시잖아요, 항상.
아, 항상 아침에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거 손목 운동 하시잖아요, 이거. <laughs> 예.
술은 잘, 니 뭐해? 자꾸만 나를 폄하하려고 하는, 나를 깎아내리면서 말이야.
<laughs> 아,
술 뭐 좋아하면 안 돼요, 술을.
아니 운동이잖아요, 손목 운동.
아니지, 아니지. 저는 걷기 운동 열심히 합니다.
네. 뭐.
왜냐하면 아침에 눈을 뜨면 할 일이 없어요.
예.
그냥 무작정 걷는 거예요.
네네네.
근데 건강에 도움도 되고 하여튼 뭐 잘 하고 있습니다, 제가.
네네네. 아, 여기 토토가님께서 유정남 씨 어떻게 활동하시냐니까 정남이로 <laughs> 활동하고 있다고.
네, 네. 그렇죠. 정남이로
<laughs>
예.
되게 웃긴 게 있었어요. 상주에 제가 밥을 먹고 있었는데 저보고 이제 좀 계속 쳐다보더라고.
네네.
그래서 나는 좀 아, 팬이구나.
네네네. 네네네.
쓱 와가지고 정남 씨 맞죠 하더라고.
네.
아, 예, 맞습니다 하면서 그 다음 말이 웃겼습니다.
그럼 아는 거지. 예.
발정남 씨 맞죠? 발정남 씨. <laughs> 발정남 씨. 이게 제가 유튜브 웃음 보따리에 그 별명이 있거든요.
네네네네.
야, 되게 황당하고 웃겼던 기억이 납니다.
예,
네.
하여튼 이 말을 한 이유는
우리
잘 들었습니다.
유튜브로
<laughs>
시청자들도 같이 웃었어야 되는데 예, 혼자 웃고 예,
예. 내 말은
네.
예.
유튜브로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다.
네.
이거를 이제 여러분들께 전해주는 거죠.
아, 예. 말을 조금만 아껴 주시면 감사해요.
아, 예,
예,
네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아,
저희가 분위기를 또 상국 씨가 이렇게 올려놨는데 우리 정남 씨가 또 토크로 이렇게 내려놨어요, 저.
그게 제 매력이죠.
<laughs>
그게 제 매력.
아니, 저희가 오늘 근데 준비한 사투리 개그가 많은데
네.
네네네.
근데 이제 사실 저희가 경상도 말이 되게 따지고 보면 우수성이 있어요.
네.
제가 옛날에 뭐 네 가지 할 때도 했던 건데
그래요?
네네.
네네네.
경상도 말이 서울 말하고 다르게 되게 엄청난 우수성.